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에 취할 것 뭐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이사야서 사십오 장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자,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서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아멘.
어, 남쪽 유다 나라의 역대 왕들 중에 방어하는 왕이 있고 또 공격하는 왕이 있습니다. 어, 나라가 그냥 평안하게 일이 잘 진행되어지고 국제 정세 속에서도 어, 뒤처지지 아니하고 어, 국제 정세를 이끌어가는 그런 왕이 있는가 하면 또 나라를 공격하고 우리로 말하면 전쟁을 일으키고 또 전쟁 속에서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말씀처럼 성문을 부수고 거기에 숨겨놓았던 보화를 이 왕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참 신기한 일도 있다. 우리는 그냥 뭐 마귀의 세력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막아내고 방어하는 것만 우리에게 있는 줄 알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은 공격용인 것처럼 오늘 유다왕 중에 고레스 왕, 고레스 왕은 하나님이 성경에 기름 부어 세웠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웠다. 하나님이 왜 그러면 이 고레스 왕을 오른손으로 붙잡고 열국들을 항복하게 하고 허리를 풀어서 그리고 그 나라, 상대방의 나라들의 문들을 부수고 그리고 성문들을 닫지 못하게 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때 뭐 전쟁 없이 살면 제일 좋은 것이고 또 이 말을 우리의 몸으로 적용해 보면 우리의 몸에도 질병 없이 사는 게 제일 좋은 것이고 또 질병이 들어오면 또 막아내야 돼요. 또 보호해야 돼요. 병원에도 가고 의사의 손길도 필요하고 간호사의 손길도 필요하고 어떨 때는 또 칼도 대야 되고 막 이런 것 보다가는 안 아프고 살면 참 좋다. 그런데 근데 사람이 그렇습니까? 세월이 지나가고 나면 안 아프대도 어느 날 보니까 또 아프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 하나 고치고 나면 또 엉뚱한 데 툭 튀어나와서 아프고 막 이런 거예요. 이 나라도 대통령이 되면 온 세상이 막 천하 통일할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차라리 역대 대통령들 하는 이야기 들어보면 막 그 복잡한 나라 빨리 퇴임하고 나라가 안정하게 잘 되어 있다가 그냥 저 농촌에 가서 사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 고레스 왕은 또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고레스 왕을 세워놓고 너 가만히 있다가 너 자연적으로 너 생애 다 하고 왕직이 다 끝나고 그냥 퇴임해라, 이 얘기가 아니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고레스 왕을 기름 부어 세워서 적군들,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침공해서 그 침공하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우리로 말하면 지하자원, 땅속에 있는 이런 막 어마어마한 지하자원들을 캐내와 가지고 그리고 이것을 너희들이 가지고 가져라. 여러분, 우리 성경 보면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절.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보겠습니다. 이 절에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고 쇠 빗장을 꺾어버리겠다. 자, 먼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왕을, 고레스 왕을 기름 부어서 세우고 그리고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뭐냐? 내가 먼저 가겠다. 어디에? 적군들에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시기 전에 여러분 일어나서서 준비하고 그런 동안에 딱 기다리고 있다가 여러분 보다가 하나님이 먼저 오셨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나와 상관이 없는 게 아니에요. 언제든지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은 나보다 앞장서 가신다. 자, 오늘 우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제 그런 일이 참 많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clears throat> 자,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누구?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지나갈 때 낮과 밤에 필요한 구름 기둥, 불 기둥을 주신 거예요. 백성들이 가기 전에 누가 먼저? 하나님이 먼저 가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이 말에 대한 의미를 반드시 생각하고 그 믿음대로 믿고 따라가야 됩니다. 여러분, 신명기 일 장에도 보면 아주 우리들에게 세밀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 절 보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 절. <clears throat> 신명기서 일 장 삼십 절. 자, 읽어봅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뭐한다? 싸우시겠다. 하나님이 먼저 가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가시면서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싸워주시겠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삼십일 절, 민수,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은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참 어마어마한 이야기다. 너희가 고생당하고 힘든 일들을 하나님이 미리 보시고, 오늘 제 말씀에도 보니까 힘들고 어려운 그 길을 하나님이 쫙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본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clears throat> 이 절에 보니까 사십오 장 이 절에 내가 너보다 앞장서 가서 하나님이 하시던 일이 뭐냐? 첫 번째 하나님 하신 일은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겠다. 여러분, 험하다라는 이 표현이 그냥 뭐 등산할 때 바위가 많은 그 험한 것만 아닙니다. 백성들이 걸어가는 길, 군인들이 가야 할 길, 험악한 산골, 험악한 강, 뭐 험악한 늪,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많은 곳을 하나님이 뭐 해주시느냐? 평탄하게 하신다. 잘 걸어가게 만든다. 자, 우리의 삶도 하나님 없이 걸어왔던 험악한 삶이었다면 지금부터 여러분의 삶에 평탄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평탄한 삶은 한꺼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어느 날 갑자기 확 찾아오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하나 준비해 가는 거예요. 오늘 고레스 왕을 하나님이 세우셔서 이 왕의 업적을 보세요. 여러분 사십오 장 일 절에 다시 한 번 더 보면 중간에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뭐하게 항복하게 하며 내 열왕들의 뭘 풀어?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을 닫히지 못하게 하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단, 단순한 게 아니에요. 열국들을 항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철저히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 몸 관리하기 위해서 철저히 준비하지 않습니까? 하루에 몇 번씩 걷고 식사하고 물 마시고 잠자고, 자, 이런 삶에 대한 이야기를 아, 그 누구나 다 하는 건지. 그렇죠. 다 하지요. 다 하지만 계획을 세워서 하는 것하고 그냥 지나가는 세월이기 때문에 내가 해야 되는 것하고, 내가 아파 보니까 아, 건강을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철저히 준비해 가야 내 몸의 건강이 회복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자동적으로 자기 몸이 일어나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날 그냥 뭐 주일날 되면 교회 가고 목사님 설교 듣고 그냥 찬양하고 그냥 평상시 아무런 느낌이 없이 있다가 어느 날 내 몸에 이상이 생기고 가정에 무슨 문제가 생기고, 야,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게 이제 조용히 아무도 없는 방 안에 그냥 무릎 꿇고 하나님, 내 모습이 왜 이렇습니까? 혼자 이제 가슴도 치고 땅바닥도 치고 울어보기도 하고, 이제 그러다가 어느 날 하나님을 또 만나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그냥 내 그냥 평상시에 똑같은 삶을 살았어. 그런데 만나고 보니까 모든 게 은혜라. 야, 그때 내 남편 만난 것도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그렇게 왼수 같은 놈인데 알고 보니까 이게 진짜 참 잘 만났다. 여러분, 알고 보니까 너무도 좋다. 이 삶이 이제 변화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험악한 곳을 평탄하게 하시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여러분의 삶에 평생토록 평탄의 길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이 절 한번 더 봅니다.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이제 삼 절 내게 흑암 중에 뭐 보화와 뭐 은밀한 곳에 숨어있는 뭡니까? 재물을. 자, 적군들이 있는 다른 나라에 가서 고레스 왕이 빗장문을 열고 성문을 열고 들어가서 숨겨놓은 보물들, <laughs> 여러분, 이런 것을 꺼내서 하나님이 주시겠다는데, 와, 이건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 몸에도요, 우리 몸에도 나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몸을 균형시킬 수 있는, 우리 몸 스스로의 몸을 지탱해낼 수 있는 몸의 이 모든 세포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우리는 오조보다 더 많은 세포가 있는데 한두 개 죽는다고 해서 아이고 아까워라, 아니요. 여러분, 또 한두 개 없어지게 되면 또 한두 개 또 만들어져. 언제까지? 우리 생명이 있는 동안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런 은혜인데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겨놓은 재물까지 하나님이 다 발견해서 고레스야 이거 가지고 가라. <laughs> 여러분, 얼마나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숨겨놓은 통장에 지금은 몰랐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 통장에 몇 억짜리가 떠 있어. 횡재같이 여기죠? 아니요. 아, 아는데 몰랐잖아요. 여러분, 세탁기를 돌리다가 만 원짜리나 오만 원짜리 하나 둥둥 떠다니면 기분 좋죠? <laughs> 그 얼마나 횡재예요. 그 사실 내 주머니에서 나온 거거든. 그런데 그거 몰랐더라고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수많은 보화와 보물들 다 간직해 주셨어요. 이게 이제 우리 영안의 눈이 보여지게 되면 여러분, 이런 보화와 보석과 재물들이 우리 눈앞에 나타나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나타날 때 하나님의 주셨던 능력이 그때는 감사, 기쁨, 즐거움이 되는 거예요. 자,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먼저 가셨어요. 그렇죠? 먼저 가시고 나니까 하나님이 평탄한 길을 만들어 주셔서, 두 번째는 숨겨놓은 보화와 재물과 모든 것이 발견되어졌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삼 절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게 알게 하리라. 세 번째는 뭐냐? 이렇게 하나님이 보물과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겨놓은 모든 지하 자원들을 막 캐내가 오는 거, 이것을 알고 보니까 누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알게 했구나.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기쁨을 회복되어진다면 하루를 즐기는 삶이 됩니다. 하루의 노력은 열심히 하고 땀을 흘리는데 얻은 게 별로 없어. 잠자는 시간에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무것도 해놓은 거 없어. 여러분, 그런데도 가만히 보세요. 뭔가 하루의 일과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메시지가 있어요. 자, 바쁘더라도 힘들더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에 나도 모르게 한번 찬송의 가사가 내 입에서 나왔다면, 나도 모르게 우리 성도들의 아픈 그런 모습의 기억이 나서 마음으로 한 번이라도 기도했다면, 교회의 형편과 사정을 한번 돌아보면서 십자가를 보고 아, 오늘도 교회가 평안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한 번이라도 기도했다면, 여러분, 잠들기 전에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상황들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어느 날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모르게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고 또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중에 숨겨놓았던 이런 재물들이 발견이 되어져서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보면 험한 거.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먼저 앞장서 가시던 은혜의 모습입니다. 자, 구원해 주셨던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자, 몇 가지가 있는데 오 절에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육 절 해 뜨는 곳에든지 지는 곳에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칠 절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앞에서 쭉 이야기하셨던 이 사실을 무엇 때문에? 오로지 하나님은 한 분밖에 뿐이다. 다른 이가 나를 구원해 주는 게 아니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자, 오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해 주실 하나님을 아침에 기대하고 저녁에 해 주심을 감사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돌봐주시고 살아가는 삶 동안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환경 있다 할지라도, 험한 곳이라 할지라도, 어떨 때는 은밀한 곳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보화를, 하나님의 재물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돌봐주시는 하나님 것을 확실히 믿고 주님 따라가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에 오셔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또 가정과 직장과 차 안에서 운전하면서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주여 돌봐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일과 하나님 우리의 시작이 어설프게 시작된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찬송하는 마음이 있으면 오늘 잠잘 때에는 주여 하나님의 은혜 고맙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 만날 때마다 즐거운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셨던 삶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먼 거리에서나 가까운 곳에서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려고 하는 이 아름다운 마음 보시고 항상 보살펴 주옵소서. 농토 위에도 가축들 위에도 성도들의 직장과 일터 위에도 하나님 항상 손잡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